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 쉬운 무기 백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아주 유명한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는데요. 지금 뭐 현재도 많은 나라에서 쓰고 있는 그런 정말로 유명한 무기입니다. 그런데 <laughs> 제목은 좀 거시기 하네요. 걸프전 최악의 전차, 프랑스 AMX-30 전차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랑스 전차예요. 자, 2차 대전입니다. 프랑스의 자존심을 회복할 전차 개발 프로젝트 연속 실패하고 있습니다. 1944년에서 1950년 사이인데요. 프랑스가 이제 전차, 사실은 뭐 전차의 아주 선도국이었어요. 전차라고 하는 것, 탱크라고 하는 것을 영국이 처음으로 만들었죠. 마크 1. 그런데 그건 뭐 정말 <laughs> 기괴하게 생긴 탱크고, 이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의 전차 모습, 그러니까 차체가 있고 그 위에 포탑이 있고 한 이런 형상의 전차는 프랑스가 처음 만들었어요. 그게 이제 르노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는데 FT1이라는 전차예요. 그걸 이제 프랑스가 만들었는데 그 정도로 프랑스는 전차의 선진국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2차 대전해서 초반에 그냥 박살나 버렸죠. 그런데 그 2차 대전 기간 중에 미국 또 그 소련, 독일 이런 나라들은 뭐 전차를 뭐 어마어마하게 개발 생산 막 하면서 전차 기술이 급성장하는데 프랑스는 그 몇 년을 스톱해버렸지 않습니까? 나라가 망해버렸으니까. 자, 그래서 1944년도인데요. 이때는 뭐 프랑스는 망하고 없는 나라 상태였죠. 독일에게 이제 뺏겼으니까. 그런데 전쟁이 이제 이겨갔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이겨서 전승국 어떤 지위를 획득을 하려고 하면은 뭐 제대로 된 자기네들 군대도 좀 있고 뭔가 좀 폼이 좀 갖춰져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전차가 좀 필요해 라고 프랑스 망명정부가 생각을 한 거예요. 이제 프랑스 망명정부는 영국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국과 영국의 자금 지원으로 운영되던 그 정부인데 여기에 이제 전투 사단도 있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대로 된 우리도 우리 독자의 전차를 한번 받아보자. 미국이 지금 셔먼 전차 계속 주는데 저거 말고 우리 거 한번 갖고 있어야 나중에 전후 처리할 때 우리가 좀 목소리 좀 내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 이 망명정부는 영국 정부지, 영국에 있던 망명정부지, 그 남부 프랑스에 있던 그 독일이 세운 괴뢰정부인 비시 정부가 비시 프랑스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망명정부가 이제 <laughs> 만들었는데 이런 걸 만들었어요. ARL-44라고 하는 중전차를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너무나 많은 문제점이 있었다. 그래서 기계적인 신뢰성이 아주 취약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평가를 들었어요. 그리고 궤도도 좀 이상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궤도가 완전히 다 노출이 돼 있고 뭐 이런 것은 적의 대전차 화기에 아주 취약할 수가 있지요. 이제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다시 또 새로운 걸 또 만들었어요. 신속하게.
그래서 AMX-50이라고 하는 중전차를 만들었어요. 이거 이름 그대로 중전차, 아주 무거운 전차입니다. 이때 당시에 만들었는데 이때 당시로는 굉장히 무거운 한 50톤 정도 되는 그런 차량이에요. 이 AMX-50, 이 AMX는 프랑스 육군 조병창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프랑스 육군에서 만든 50톤 대의 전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오늘 우리 주인공 AMX-30은 뭐냐? 프랑스 조병창에서 만든 30톤대의 전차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너무 무겁죠, 이때는. 그리고 이제 무거우니까 당연히 이때의 기술로 만든 엔진이 이걸 제대로 구동하기 힘들죠. 자, 그러면서 이건 치명적인 설계 오류가 있었어요. 바로 이제 포탑과 이제 포신이 있는데, 이 포탑이 있으면 포신이 이제 여기다가 따로 갖다 붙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어릴 때 프라모델 만들어도 포탑이 있으면 포신을 이제 본드로 갖다 붙이죠. 이제 이런데 지금 현재의 우리 전차들, 모든 전차들이 다 그렇습니다. 그래야 포탑이 있으면 포신만 이렇게 갖다 붙이고 포신만 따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죠. 그리고 아래 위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지만 측면으로도 살짝 살짝 움직여요. 근데 만약에 이게 일체형이라면 어떻게 됩니까? 측면으로 살짝 살짝 움직일 때도 포탑을 틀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 위로 살짝 살짝 움직이는 것은 지금 여기에 따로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완전 일체형으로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아귀같이 척척척척 이렇게 움직이고 측면으로는 못 움직여요. 그러면 측면으로 살짝 움직이려고 하면은 요즘 전차들은 다 이렇게 포탑에다가 포신을 끼워 놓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측면으로 살짝 살짝 움직여서 이 조정의 미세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건 안 되니까 포탑을 틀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뭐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래도 뭐 야, 이 정도면 강력하잖아 이렇게 항변을 하지만 그래도 안 되겠다 하고는 이제 아웃 시켜버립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전차가 필요하죠. 왜냐하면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는 당시 이 아프리카 지역에 식민지 아주 많았죠. 그래서 식민지 지역에 가서 무력도 투사해야 되고 막 이제 이런 소요가 많은데, 미국이 줬던 이 셔먼 전차는 너무 무거워서 수송기에다 싣고 가서 이 아프리카 지역의 식민지에 가서 작전하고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수송기에 실어서 이렇게 해외에 투사하고 파견하고 하는 이런 전차가 필요해서 급하게 땡빵 전차를 1952년도에 만들었어요. 이게 이제 AMX-13 경전차인데, AMX 아까 제가 프랑스 육군 조병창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13톤짜리 전차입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그 90mm 전차포를 갖다 붙이고 만든 경전차인데, 탱크가 13톤이면 이게 무슨 방어력이라고 할 수 없겠죠. 그렇지만 이제 아프리카 가서 싸우니까 그 아프리카에서는 나름대로 쓸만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나름대로 당연히 이제 그 13톤밖에 안 하니까 탱크지만 방어력은 엄청 약하지만 그래도 90mm 포가 붙어 있고 하다 보니까 여러 군데 좀 팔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좀 땜빵해서 쓰다가, 근데 이게 소련이나 이런 나라들하고 정말로 한번 붙어볼 수 있는 이런 위력은 안 되죠. 이건 뭐 RPG 한 방 맞으면 그냥 다 녹아 없어져 버리겠죠. 그래서 빨리 이것도 새 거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AMX-13도 포탑과 포신이 일체형으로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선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 전체가 이제 움직이는 스타일입니다. 좌우로는 못 움직이고요. 이제 이래서 빨리 후속 전차, 진짜 탱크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기 혼자 만들려고 하니까 뭐 돈이 좀 아깝죠. 그래서 서독하고 협업을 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급한 프랑스가 전차 명가 독일과의 협력을 모색합니다. 1957년도인데요. 프랑스님이 독일님을 채팅방에 초대했습니다. 이제 서독이죠. 야, 우리 옛날 일은 옛날 일이고 이제 소련이라는 공동의 적이 있으니까 서로 협력하는 게 좋지 않겠냐? 그러니까 이제 서독이 그래, 좋은 생각이다. 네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그래, 어떤 분야에서 협력할까? 이랬더니 이제 프랑스가 너 옛날부터 전차 만드는 게 특기였잖아. 우리 같이 손잡고 차세대 전차 한번 만들어보자. 언제까지 우리가 양키놈들한테 손 벌릴 순 없잖아. 그래서 이제 서독이 그래, 나도 같은 생각이야. 자, 그러면은 우리 어떤 방식으로 역할 분담할까? 이랬는데 여기에서 프랑스가 완전히 얍삽하고 이기적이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끝판왕을 보여줍니다. 이 무기개발, 공동개발 보면 프랑스가 얍삽 뭐 이런 거 계속 나오잖아요. 유로파이터 할 때도 자기네들 이제 미라지 2000 그 설계안 들이밀어 가지고 라팔로 해서 유로파이터를 만들려고 했죠. 그러다가 이제 무슨 소리냐 해서 이제 나와가지고 쫓겨나가지고 라팔 따로 만들고 뭐 그랬던 하여튼 그런 거 많죠. 기가 막힙니다. 자, 프랑스 이렇게 제안합니다. 일단 설계는 너희가 주도하는 게 좋겠어. 왜냐? 독일이 뭐 2차 대전 때 티거 전차 뭐 어마어마했죠. 그러니까 니들이 설계는 하는 게 좋아. 그런데 설계하는 거는 많은 인력이나 이런 게 안 드는 것이죠. 자, 이제 그러면은 실제 전차를 만들려고 하면은 여기에 들어가는 뭐 각종 부품, 이게 이제 돈이 되지 않습니까? 여기에 프랑스 얍삽함의 끝판왕 대목이 나옵니다. 대신 주포랑 구동계통이랑 주요 부품은 우리 제품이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일감 많이 맡으니까 너는 그 대신 돈을 좀 많이 내는 게 좋겠다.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니들이 설계하고 돈도 좀 많이 내고 그 대신 그 부품은 우리 프랑스에서 납품해서 만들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자리 창출은 프랑스에서 다 하고 돈은 독일이 내고 개발도 독일 니들이 하고 이제 이런 거예요. 그래서 독일이 황당하지 않습니까? 아, 이게 말이야 빵구야, 장난하냐? 내가 뭐 호구로 보이냐? 안 해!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이제 실제로 이렇게 제가 짧게 적었지만 사실은 독일이 이제 다른 방법으로 그러면은 이제 니들 제품 우리가 못 믿겠으니까 그럼 실제 운용 테스트 한 몇 년 해보자. 그러려면 이제 1960년대 중반 돼야 되는데 그래도 되냐? 이제 이렇게 돼서 이제 서로 쫑난 겁니다. 쫑나서 독일은 이제 레오파드 1 전차를 만들고 프랑스는 따로 이제 개발하는데 그게 <laughs> 오늘의 주인공 AMX-30입니다. 1966년도에 그래서 독일하고 결별하고 프랑스가 AMX-30을 독자적으로 내놓았어요. 야, 생긴 거 보면 야, 이 멋집니다. 이때 미국이 M48, 뭐 M60 막 이런 거 하고 있을 때 그런 것보다 훨씬 잘생겼어요. 그런데 이렇게 우람하고 근육질이고 막 잘생겨 보이는데 실제로 무게는 32톤밖에 안 돼요. 왜냐? AMX 프랑스 조병창에서 만든 30톤대의 전차니까 그렇습니다. 32톤 작죠. 승무원 4명, 엔진은 680마력짜리 디젤 엔진, 최대 속도는 시속 65km, 무장은 105mm 강선포입니다. 지금 이거 보시면 포가 뭐 어마어마하게 굵어 보이죠. 120mm 넘어서 막 130mm 좀 돼 보이는데 이게 사실은 앞에 실제 포 구경은 내경은 아주 작은데 밖을 아주 두껍게 에워쌌어요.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내열 자켓을 많이 넣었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포 바깥을 굵게 만들었지 실제 포 내경이 굵은 건 아닙니다. 105mm 강선포예요. 그리고 이 포가 또 이렇게 굵어 보이는 게 상대적으로 이 전체 덩치가 작다 보니까 탱크가 32톤밖에 안 하니까 이게 뭐 크겠습니까? 작은 데다가 105mm 포를 붙여 놓으니까 이 포가 어마어마하게 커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람하고 근육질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작은 덩치입니다. 자, 그런데 장점은 있었어요. 이 105mm 주포가 당시 이제 스탠다드한 그런 주포였는데 나토에서는 나토에서 미국이 M456이라고 하는 105mm 대전차 고폭탄을 만들었고 이걸 이제 나토 표준탄으로 쓰자 이제 이렇게 했는데 프랑스가 우린 싫어. 그리고 나토가 이제 영국이 만든 L7 그 105mm 강선포 이걸 이제 공동으로 쓰자고 했는데 프랑스가 우리 싫어 해가지고 이제 포도 따로 만들고 포탄도 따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쏴 보니까 영국이 만든 L7 포 그리고 미국이 만든 M456 대전차 고폭탄 이걸 가지고 쏘았더니 공격력이 350mm 공격력인데 이 프랑스의 이 AMX-30의 주포는 400mm를 뚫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미국이 개발한 그 포탄보다 50mm, 그러니까 5cm를 더 뚫는 거예요. 자, 이 정도 되면 당시 이제 소련의 주력 전차였던 뭐 T-62, T-55 이런 것들은 다 뚫을 수 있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당시 소련이 개발하고 있던 T-72 차세대 전차죠. 그것도 뚫을 수 있는 정도. T-72가 이제 방어력이 한 370mm 이 정도 된다라고 하니까 400mm를 뚫으면 아직도 나오지도 않은 소련의 차세대 전차를 뚫을 수 있는 그 정도로 아주 준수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건 뭐 칭찬해 줄 일입니다. 자, 그래서 많이 팔렸어요. 우수한 기동력, 그리고 강력한 화력, 그리고 적당한 가격, 이렇게 해서 수출 시장에서 선전을 합니다. 프랑스가 이제 1170세대를 이제 프랑스가 배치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스페인 299대 라이센스 생산했고, 사우디아라비아 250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중동 지역에 거의 뭐 싹 쓸었어요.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팔았는데, 32톤밖에 안 되는데 이게 당시에는 트렌드였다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레오파드 1 전차 해드리면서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당시 이제 핵 만든 시대 아닙니까? 그래서 어차피 핵폭탄 맞으면 뭐 50톤 전차나 30톤 전차나 죽는 건 다 마찬가지야. 그래서 그냥 기동력 좋고 안 맞으면 돼. 포탄만 안 맞으면 돼. 이제 이런 스타일로 만들었기 때문에 당시 레오파드 1도 40톤 뭐 가까스로 되는 그런 아주 가벼운 전차였죠. 근데 이제 프랑스는 그것보다 훨씬 더 가벼운 전차였다라는 안타까움이 있지만, 나중에 이제 개량하고 개량하고 해서 36톤, 최종 버전까지는 가서 건 40톤까지 무게가 올라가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해진 서스펜션에서 무게가 자꾸 증가하다 보니까 문제점이 발생하는 겁니다. 겉보기에는 멀쩡한데 걸프전에서 다국적 군이 선정한 최악의 전차로 뽑혀버린 거예요. 왜냐? 고장이 너무 잘 나는 겁니다. 이제 이 AMX-30의 애초 플랫폼, 서스펜션 플랫폼의 원형은 아까 보여드렸던 경전차 AMX-13 그 경전차의 서스펜션을 바탕으로 확대해서 이 AMX-30을 만들었는데 13톤짜리 전차의 이 차대를 확대를 해서 30톤짜리 전차를 만들고, 그 30톤짜리 전차가 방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업그레이드를 해서 36톤, 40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서스펜션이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막에서 마구마구 달려가면서 막 기동전을 펼쳐야 되는데 좀 가다 보면 스톱인 겁니다. 예, 쇼바 깨져버리고 서스펜션 나가버리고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야, 사진이나 찍지 말고 빨리 군함전차 불러오라고, 이놈의 전차는 뭐 이리 자주 퍼져, 이제 이렇게 할 정도로 자꾸 퍼지는 그 악명 높은 전차가 바로 AMX-30이었다. 실제 이제 걸프전 때 실전 투입해보니까 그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야, 이거 보시면 정말 잘생겼죠. 이 AMX-30 전차의 후속 모델이 바로 3.5세대 전차의 최초의 3.5세대 전차라고 할 수 있는 르클레르 전차. 우리 한국의 K2 흑표 전차도 뭐 기술을 많이 참조했다라고 설이 있는 그 르클레르 전차죠. 그런데 르클레르 전차가 개발이 되었을 때는 이미 이제 냉전이 끝나버렸고, 개발할 때는 냉전 중이었는데 딱 나오니까 냉전 끝나버렸고, 그래서 르클레르 전차는 배치 수량이 확 줄어들어 버렸죠. 그러니까 프랑스 육군이 필요한 전차는 소요는 정해져 있는데 르클레르 전차의 배치가 확 줄어들어 보니까 이 AMX를 아직도 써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4세대 전차, 르클레르의 다음 세대 전차가 나올 때까지 이 AMX-30을 써야 되는 겁니다. 아주 오랫동안 써야 되죠. 그런데 방어력이 너무너무 약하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정말 아주 두꺼운 증가장갑, 반응장갑들을 진짜 빼곡한 틈 없이 덕지덕지 포탑, 포탑 측면, 포탑 상부, 그리고 뭐 차체 전면 온 사방에다가 이렇게 증가장갑을 덕지덕지 붙여서 방어력을 보강을 했는데, 이러다 보니까 서스펜션이 또 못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증가장갑 달 생각만 하지 말고 서스펜션 좀 바꿔달라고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야, 이런 거 보면 우리 한국 육군 정말 대단합니다. 뭐 프랑스, 독일, 영국, 뭐 이태리 할 것 없이 뭐 육군 강국이었던 나라들, 그 어느 나라 다 필요 없이 우리 한국 육군보다 센 나라 지금은 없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프랑스 육군, 프랑스, 독일, 이태리, 영국 그 육군들 다 합쳐도 아마 한국 육군에게 규모나 질면에서 우리가 더 앞서겠다 랄 정도로 한국 육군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육군 무기는 우리가 만들면 규모의 경제가 되어서 육군 무기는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튼 이 프랑스가 한때 제3세계에 많이 수출했고 지금도 프랑스가 쓰고 있는 AMX-30 전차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